5회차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 앞에 그림책에 우리 30, 44, 45 좀 펴봅시다. 44, 45. 그럼 제가 45페이지 왼쪽 위에 조합을 만들자. 시작. 45페이지 왼쪽 위에 조합을 만들자. 그럼 조합을 만들 때 우리가 동의 받잖아요. 그럼 동의 받을 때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3분의 2, 2분의 1 동의 받으라고 했잖아요. 그럴 때 동의자수의 산정 방법이 있다고 얘기했었죠. 시작. 동의자수 산정 방법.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동의가 쉬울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전에 전에 철회할 수 있다 전에 제외 이거고, 또 조합 설립에 동의한 자로부터 토지를 취득한 자는 동의한 것으로 봐주는 거예요. 즉 새로운 소유자 동의를 또 받으란 말이 아니라 뭐가 된다? 기존 소유자 동의서를 기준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45페이지 왼쪽 밑에 그러면 조합 설립의 인가를 받으래요. 근데 인가 받은 걸 뭐 한대요? 변경한대요. 그럼 누구에게? 지정권자로부터 변경 인가를 받아야 하는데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변경하라는 경우라 한다면 신고하죠. 45 왼쪽 밑에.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에 대한 부분은 신고한다는 말과 서너 번은 나왔을 거예요. 자주 나오는 부분이니까 45 왼쪽 보면서 같이 기억하시죠. 어디 가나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 관련된 부분은 뭐다? 경미신고로 봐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서 45페이지 오른쪽 끝에 봅니다. 도시개발조합의 무엇은 대의원회는 총회 의결사항 중에서 무엇은 대행할 수 없다? 중요하니까 대행할 수 없는 게 있었죠. 우리가 뭐라 했냐면 정관의 변경. 정관의 변경은 뭐다? 중요하니까 대행이 안 되고, 또 개발계획의 수립 변경도 중요하니까 안 되고, 환지계획의 작성도 중요하니까 안 되고, 조합의 임원이라는 것을 선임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안 되고, 조합의 합병 해산에 대한 부분은 중요하니까 권한을 대행할 수 없는 거예요. 총회를 꼭 해야 한다는 얘기죠. 뭐 지작년 기출이었는데 또 나온다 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항상 잘 물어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대의원에는 몇 명 이상을 든다고 했지? 의결권을 가진 조합원 수가 50인 이상이면 둘 수 있는 거고, 대의원 수는 100분의 10 이상으로 하고 정관 정하는 바에 따라 선출한다고 얘기했었었지. 알겠습니까? 자꾸 멍 때리지 말고 들으면서 집중하려고 애를 써야 돼요. 그래야 복습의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됐고요. 그 다음에 4번은 44페이지 오른쪽 위에 좀 봐보세요. 44 오른쪽 위 실시 계획을 물어보고 있네요.
그럼 실시계획은 무엇을 포함해 만들고 어디에 맞게 작성하라고? 그렇지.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걸 포함하라. 실시계획에. 그리고 어디에 맞게? 개발계획이라는 거 상위 계획에 맞게 해당 내용 부분을 작성하죠. 그러면 실시계획은 누구한테 인가를 받는 거다? 지정권자에게 인가를 받아라. 실시계획을 작성하는 경우는 지구단위 계획을 포함해야 하며 개발계획에 맞게 작성해줘야 되고 지정권자 인가를 받아야 한다. 그리고 44 오른쪽 밑에 보시면 실시계획이 고시가 되고 나면 종전의 도시관리계획과 저촉되어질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저촉되어지면 실시계획에 고시된 내용으로 뭐 변경된 것으로 보는 거지 종전의 도시관리계획에 의한다고 볼 수는 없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잘 기억하시고 만약에 종전의 관리계획으로 본다면 이건 사업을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죠. 실시계획에 고시된 내용으로 변경된 것으로 본다고 해야지 앞뒤가 맞는 거지 이거는. 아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수용이 이루어질 때 48페이지 왼쪽 위에 보시면 봐요. 공익사업의 인정을 받아야만 일단 수용이 가능한데 당연히 공익사업으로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 시기가 되면 공익사업을 위한 사업인정 고시가 있었던 것으로 본다고 했어요. 그럴 때 실시계획을 고시한 때입니까? 아니면 수용 사용된 토지 등의 세목을 고시한 때입니까? 수용 사용되어진 토지 등의 세목을 고시한 때를 공익사업의 인정을 받은 시기로 봐주는 거예요. 뒤에 해설 다 있어. 안 써도 돼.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오해하지 말 것. 48페이지 왼쪽 끝에 있으니까 혼동하지 말 것. 48 왼쪽 끝에. 실시계획 고시한 때 공익사업의 인정을 받은 걸로 봐주는 건 어디? 도시계획 시설사업 얘기하는 거고 지금은 도시개발사업이잖아. 수용 사용된 토지 등 세목을 고시한 때를 공익사업의 인정을 받은 것으로 본다는 거죠. 그리고 수용이라는 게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뭐하죠? 수용이 이루어진다면 현금을 주고 보상을 해야 되겠지만 현금이 없을 땐 채권을 발행해서 보상할 수도 있다. 누구이면 민간의 자가 시행자가 된다면. 48 정 가운데. 그러면 은행, 보험회사, 공제조합에 뭘 받아라? 지급보증을 받아야지. 누구니까? 민간의 시행자니까. 그리고 시행자 발행이면 이율은 사채니까 발행자가 이율을 정하게 되고 또한 아무래도 양도 양수 관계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 기명식 증권으로 발행하게 됩니다. 이건 시행자 발행이니까. 알겠습니까? 사채니까 사채 그런 거지. 그리고 기명식이니까 이전에 형식이 있다고 얘기했었지.
채권 원부에 기재해 줄 걸 요청해라. 채권에 기재하지 않으면 대항할 수 없다. 질권의 경우는 채권 원부에 기재하지 않으면 대항할 수 없는 거고. 알겠습니까? 48 정 가운데 있죠. 하지만 항상 비교해서 물어보는 도시개발 채권은, 시작! 도시개발 채권은 전자등록 발행하거나 어떻게? 무기명. 시도지사 발행이라 지방채거든. 도시개발 채권 누가 발행한다고? 시도지사. 누구 승인 받아서? 행장 승인 받아서. 그러니까 지방채라 무기명 증권이에요. 당연히 이율은 지방채니까 조례라는 걸로 정하고, 도시개발 채권의 상환기간은 뭐다? 5년부터 10년 범위 내 10년까지 범위에서 조례로 정하죠. 소멸시효 원금 5년, 이자 2년이라고 얘기했었고. 알겠습니까? 제가 저번엔 소멸시효 물어봐서 오늘은 상환기간 물어봤어요. 알겠습니까? 겹치면 재미없잖아. 어차피 다시 또 볼 건데. 그렇죠? 그 정도 이해해 보시면 되고요. 8번도 완전 중요하죠. 그럼 봐요. 수용 방식에 의해서 토지를 공급한다면 48 오른쪽 공급 방법은 조성토지 공급과 원형지 공급. 오늘 이것 때문에 수업 늦은 거야. 이것 때문에. 개정된 것 때문에. <laughs> 뭐라고요? 그럼 물어볼게요. 조성토지 공급의 공급은 승인 받아 안 받아? 이젠 받아야 돼. 조성토지 공급도. 알겠습니까? 승인할 때 승인권자는 어떤 절차를 밟어? 의견 청취할 때 국장이면 시도 대도시의 의견을, 시도면 대도시를 제외한 시군구 의견을 들어. 알겠습니까? 그 얘기들. 그럼 근데 원형지 공급은 원형지를 공급받은 원형지 개발자는 원형지를 매각할 수 없어. 누구를 제외하고는? 국가 지방자치단체인 원형지 개발자를 제외하고는, 국가 지방자치단체인 원형지 개발자를 제외하고는 원형지에 대한 매각자를 받는데 공사완료 공고일로부터면 5년. 기산점을 봐. 무조건 외우지 말고 앞뒤 바꿀 수도 있는 거니까. 그리고 공급 계약 체결일부터 몇 년? 10년 중에서 먼저 끝나는 기간 안에는 원형지를 매각할 수가 없다. 됐죠? 참 잘 나오는 문장이고 이 문장만 벌써 세 번째예요, 벌써. 이번 32회까지. 알겠습니까? 항상 잘 나오는 문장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9번입니다. 조성토지 공급에 대한 부분이겠죠? 48 오른쪽 끝에 중간. 조성토지 등 공급입니다. 그럼 조성토지 공급은 당연히 감정가 기준으로 경쟁입찰에서 최고가 부르면 낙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쟁입찰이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추첨의 방법으로 하는 게 있다. 2차적인 공공의 목적이 있을 때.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건설용지, 공공택지, 330 이하 단독주택용지 및 공장용지. 난 요거 느낌 아주 좋아요. 나와야 한다고 봐.
그렇죠? 그래서 추첨의 방법으로 우리가 공급할 수 있는 거 조성토지. 이거 항상 수용 방식 나올 때는요. 조성토지 공급 물어보는 건지 원형지 공급 물어보는 건지 잘 봐야 돼요. 이게 섞이면 되게 애매해진다니까. 알았죠? 제가 저기 책에도 48페이지에다가 넣어놨으니까 오른쪽 위에 조성토지인지 오른쪽 밑에 원형지인지 내용 보고서 구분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 정도. 그 다음 또 하나 10번에 대한 문제가 나와 있겠죠. 일단 48페이지 맨 위에 수용사용 방식의 정의가 나올 거예요. 계획적이다, 체계적이다, 도시개발 등 집단적인 조성 공급이 필요하다. 봐봐. 집단적인 조성 공급이 필요하다고 나오면 이건 무슨 방식이야? 수용 방식이야. 틀렸지. 환지 방식이 아니라 수용 방식. 환지는 언제 하지? 지가가 현저히 높아 수용이 어려운 경우 등일 때 환지로 하는 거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시행할 수 있으며 지정권자는 공공의 시행자가 시행하는 사업의 시행 방식을 전부 환지 방식에서 토지 등 수용 방식으로 변경할 수 있다. 야, 또 촛불 들고 나오겠네. <laughs> 그렇죠? 말도 안 되지. 여기서 이렇게는 돼도 이렇게는 안 돼. 알겠습니까? 됐죠? 봐봐. 수용, 혼용, 전부 환지. 이렇게는 바꿀 수 있어. 하지만 환지하던 걸 수용으로 간다면 난리나. 44 오른쪽 맨 밑에 있지. 44 오른쪽 맨 밑에 있지. 됐습니까? 시행 방식의 변경. 거기 맞아. 44. 44. 페이지 안 봐? <laughs> 오른쪽 밑에 써 있잖아. 이해갑니까? 그 정도 방식의 변경 앞뒤로 틀렸습니다. 환지 방식으로 갑시다. 50페이지. 다 했어 이제. 50페이지 봅니다. 그러면 환지 방식에서 신청 동의에 의해서 환지를 부지정한다. 시작. 신청 동의에 의해서 환지를 부지정한다. 환지를 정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 경우 임차권자 등이 있다면 임차권자 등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를 과소토지에 대한 환지를 부지정할 때라고 나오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거는 신청 동의에 의한 환지 부지정 8번지 얘기합니다. 50페이지 왼쪽 8번지. 알겠습니까? 13, 15의 과소토지는 관계없는 거야. 그거는 작아서 잘린 거거든. 오해하지 말고 11번 맞는 지문. 그 다음에 예정지가 지정되면 51페이지 정가운데 환지 예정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뭐였더라? 종전에 500은 못 써요. 예정지에 250은 써요. 51 정가운데. 51 정가운데. 환지 예정지. 뭐라고 했어요? 종전에 500은 못 쓰고 예정지에 250을 쓸 수 있다. 그럼 봐봐. 지정되면 종전토지 소유자 등은 환지 처분 공고되는 날까지 종전토지를 쓸 수 있으며 못 써. 체비지를 사용수익 처분할 수 없다? 있다고.
아니 이게 다 안 되면 예정지는 왜 정하는 거야? 시간 남아 돌아? <laughs> 그죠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지. X. 그 다음 13번 환지처분 절차 51페이지 오른쪽 맨 위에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는 뭘 받았을 땐 60일 내에 환지를 처분해줘야 되지? 준공검사를 받았을 때에는 60일 이내에 환지 처분을 해야 됩니다. 환지 처분을 신청해야 되는 게 아니고, 알았죠? 그리고 준공검사 전에는 사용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는 조성토지 등을 사용할 수 없으나 뭐는 체비지만큼은 사용할 수 있거든. 뭐라고요? 체비지만큼은 사용할 수 있다. 아까 기출지문도 풀어봤었죠. 알겠습니까? 그 정도 해당 내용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14번은 51페이지 오른쪽 맨 끝에 행정상 재판상 처분으로서, 시작! 행정상 재판상 처분으로서 종전토지에 대해 전속하는 것이라도, 뒷부분이 헛소리죠. 뭐라고요? 이라도 효율적 사업을 시행하기 위하여 환지 처분 공고된 다음 날부터 환지로 처분이 이전된 것으로 본다. 미쳤구나. 뭐라고요? 종전 토지에 그대로 전속합니다. 영향 미치지 않는다. 알겠습니까? 문장을 이해하세요. 말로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그렇죠? 그 얘기들. 그 다음에 15번. 51페이지 정 가운데 밑에 환지를 정하지 아니하는 토지. 환지 부지정 토지. 그죠? 51페이지 정 가운데 청산금 환지 부지정 토지는 환지 처분 전이라도 청산금을 교부할 수 있으며 청산금은 이자를 붙여 분할 징수하거나 분할 교부할 수 있다. 완벽하네요. 그래서 앞쪽에 환지를 정하지 아니하는 토지에 대해서도 환지 처분 전 청산금을 교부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 혼동하지 말고 의미들 이해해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정비사업으로 가서 54페이지, 55페이지 봅니다. 16번. 그냥 봐도 정비 기반 시설이 극히 열악하다. 노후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집돼 있다. 이런 곳에는 도시에 고소득 주민 살겠죠? 그렇죠? 저소득 주민. 뭐야? 이게 뭐죠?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에요. 시작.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얘기하는 거죠. 요번에 32회 기출이었고. 17번 노후불량 건축물. 시작. 노후불량 건축물이라는 걸 물어보고 있죠. 그럼 봐요. 비용을 물어보는 건지 그 다음 기간을 물어보는 건지 보고 앞에 문장을 맞추자. 그렇죠? 항상 얘기하지만 키워드 못 찾으면 고를 수가 없는 거예요. 맹목적으로 읽어가지고는 절대 빵꾸를 못 때운다니까 이게. 그죠? 그럼 비용이야. 그러면 준공일 기준으로 몇 년? 40년까지 사용하기 위하여 보수 보강하는 데 드는 비용이 철거 후 새로운 건축물을 건설하는 데 드는 비용보다 클 것으로 예상되는 건축물 또는 준공된 후 20년 이상 30년 이하 범위에서 시도, 조례로 정하는 기간이 지난 건축물은 노후불량 건축물에 해당합니다. 알겠습니까? 그 정도 기간으로 노후불량 건축물 구분해 보시고, 그 다음 18번은 55페이지 토지 등 소유자의 정의가 나오죠. 에브리바디 토지 등 소유자, 그 중에서 주거환경의 개선 사업과 재개발은 정비구역이 위치한 토지 또는 건물 소유자 또는 지상권자를 말하며, 어디서 임차권자가 명함을 내밀어. 소유자인데 말도 안 되지. 그리고 재건축 사업이라고 한다면 토지와 건물을 같이 가지고 있어야 하니까 건축물 또는이 아니라 and, 건축물과 부속토지 소유자, 건축물하고 토지를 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 재건축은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지권과 전유부분 수반되기 때문에 따로 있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알겠죠? 그래서 and가 돼야 되고요. 19번 한번 내봤죠. 시행자가 사업을 시행할 때 작성해야 하는 것 중에서 조합은 정관을, 토지 등 소유자는 규약을, 시장군수 등 LH 등 신탁업자는 무엇을? 시행규정을 작성하여야 한다 라고 설명을 드리게 되겠죠. 그 다음 시행 방식으로서 55페이지 왼쪽 밑에 시행 방식으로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가장 공익도가 높으니까 모든 시행 방식으로 다 시행할 수 있어요. 시행 방식 별표해 보세요. 한 번 더 나올 때도 됐어. 55 왼쪽 밑에. 그러면 시행 방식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스스로 개량도 되고 환지도 되고 수용도 되고 관리처분 계획도 되고 그걸 혼용하는 방법도 가능하다. 그리고 그 중에서 내가 이걸 냈지. 사업 시행자가 정비구역에서 정비기반시설을 공동이용시설을 새로 설치하거나 확대하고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주택을 보존정비 개량하는 방법으로 할 수도 있고, 이걸 스스로 개량 방식이라고 하지. 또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주택, 부대, 시설, 복리시설을 건설하여 공급하는 방법으로도 할 수 있지. 그 두 가지를 혼용하는 방법으로도 할 수 있지. 맞는 얘기. 혼용 방법이 되는 건 오로지 주거환경 개선. 그리고 봐봐. 정 가운데 재개발은 그림책 55 가운데 재개발은 관리처분 계획으로도 되고 환지도 돼. 왜냐면 사업 전 토지에 건물이 많이 없다면 사업 후에 환지로 주는 것도 안 된다 할 이유는 없어. 하지만 재건축은 공동주택을 재건축하는 거야. 기존의 공동주택이 있어. 근데 기존의 공동주택을 사업 후에 환지로 준다고? 한 평을 줄 거야? 두 평을 줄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재건축은 오로지 관리처분 계획으로만 하는 거야. Understand? 물어봐요. 재건축은 환지 방식으로 시행할 수 있다? 말도 안 돼요. 그러면 공동주택에 대한 부분을 부시고 사업 후에 환지로 대지집은 한 평, 두 평 준다는 얘기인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재건축은 오로지 관리처분 계획으로만. 주택, 부대복리, 오피스텔로. 알겠습니까? 고점. 그러면 단독주택지의 재건축은 정비법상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단독주택지의 재건축은 빈집 소규모 주택 정리 법률이 따로 있어요. 다른 법에 가서 할 일이야. 우리 법의 재건축은 공동주택지의 기반시설 양호할 때 재건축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오해하지 말고. 이 정도에서 정리해 줬습니다. 너무 길어졌네요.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는 정비마저 보고 건축 좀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박수도 안 치는구나. 감사합니다.